뭐해? 제발 나가있어. 응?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해보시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소민제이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리쥬란 힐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병원에 가지 않고 큰돈 들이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 볼게요. 고! 리쥬란 힐러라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부과에서 하는 시술인데 스킨 부스터라고 해서 인기가 정말 많은 시술이에요. 그만큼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요. 1회 가격이 30만원에서 40만원 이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부담이 큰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쉽게 할 수 없는데 리쥬란 힐러의 핵심 성분은 PDRN이라는 성분인데 연어 DNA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일명 연어 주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피부의 탄력과 미백 효과 그리고 재생 효과가 정말 뛰어나서 요즘 피부과에서 많이 하는 시술 중 하나예요. 여러분 혹시 인공눈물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는 눈이 건조한 편이라서 수시로 인공눈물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유튜브에 약사분들이나 피부과 전문의분들이 나와서 추천을 해주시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약국에서 팔고 있는 인공눈물로 피부 관리를 하는 거였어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PDRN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인공눈물입니다. 다른 제품도 여러 개 있는데 저는 이 파마리서치라는 제약사에서 만든 이 인공눈물을 사용을 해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은 MTS라는 제품과 사용을 하면 더 효과가 좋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MTS랑 해보려고 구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왔는데 위생 상태가 좋지 않더라고요. 포장도 너무 허술했고 제가 여러 개를 샀는데 심지어 포장지가 뜯어져 있던 제품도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반품을 하고 MTS를 다시 생각해보자 해서 사용을 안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부작용이 되게 심각하더라고요. 바늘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거든요. 소독을 해야 되는데 이 소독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피부가 결이 되게 얇은 분도 있고 그렇지 않고 좀 두꺼운 분도 계실 텐데 이게 잘못하면은 피부 천공이 생겨서 위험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득보다 실이 더 크기 때문에 저는 MTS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기로 했어요. 바로 짠! 요 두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는 요 뷰티 디바이스고요. 하나는 니들 샷입니다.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이 이 인공눈물에 PDRN 이 성분이 제대로 흡수될 수 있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가성비로 따져봤을 때 MTS 그 기계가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하지가 않았어요. 5,000원 정도? 이 정도 되더라고요. 물론 이 기계도 가격이 좀 많이 나가긴 해요. 근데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요게 무엇보다 안전하잖아요. 저는 안전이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너무 간편해요. 이게 사용 전후로 알코올 스왑으로 소독을 해주면 끝이니까 저는 이걸 꾸준히 지금 쓰고 있어요. 이거는 광고 아니고 정말 내돈내산해서 지금 꾸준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 니들샷 되게 유명하잖아요. 요즘에는 다이소에 많이 풀려서 그런지 쉽게 그래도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이거 6개 들어있는데 한 번 사용할 때 500원이고 이거는 이제 18,000원이에요. 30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 한 개당 600원 정도인데 한 개로는 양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사용할 때 두 개씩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맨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생각하면 요거 500원, 요거 1,200원 해서 1,700원, 1,700원으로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성비가 너무 좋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요 한쪽은 요 니들샷, 그리고 한쪽은 요 뷰티 디바이스로 사용하는 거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세안을 하고 왔어요. 지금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고요. 각질이 좀 있는 것 같다 하시면은 각질 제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준비를 해주세요. 제일 먼저 이 뷰티 디바이스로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에어샷 모드가 전기 니들로 피부에 구멍을 내주는 원리거든요. 요걸로 사용을 해볼 거예요. 반드시 맨 얼굴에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피부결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요거 하고 피부결이 진짜 좋아졌어요. 이렇게. 너무 눈과 가까이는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피부 고민이 많은 부분 있잖아요. 이런 팔자 있는데 이런 부위, 그리고 이런 모공 많은 부위 이쪽으로 해주세요. 이게 처음에는 1단계가 되게 따가웠는데 지금은 거의 1단계는 느낌이 많이 안 나요. 그래서 한 1분 정도만 1단계 이렇게 하고 바로 2단계로 이렇게 이거 눈썹 있는데도 미간주름이 있잖아요. 이렇게 정말 바늘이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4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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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마에도 이렇게 잔주름이 많으니까 이렇게 피부결 따라서 이렇게 5분 정도만 해줄게요.
4 minutes past.
이제 5단계, 마지막 5단계까지.
Level 5.
이 정도 해야지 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피부가 이것만 했는데도 되게 하얘진 것 같지 않아요?
Session complete.
여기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요 인공 눈물을 발라주시면 이렇게 이게 양이 정말 적기 때문에 진짜 골고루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싹 스며들어요. 장난 아니죠? 이제 이마에도 이렇게 금방 스며들거든요. 이렇게 턱 있는데도 코, 코 이렇게 피부가 진짜 매끈해 보이죠? 벌써 다 썼어. 이게 하나로만 하면은 정말 양이 부족해요. 보세요. 오, 피부 완전 좋아 보이죠? 이제 이 반쪽도 해볼게요. 이 니들샷 저는 300을 쓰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300으로 3일에 한 번씩 이걸 쓰니까 딱 좋더라고요. 이거 바르고 이렇게 시카 니들이 피부 속으로 이렇게 싹 스며들어요. 피부 결이 이것도 바르는 즉시 이렇게 매끈해져요. 저는 이거 계속 쓸 것 같아요. 이게 본품도 따로 있는데 그건 더 좋다고 해요. 성분이 좀 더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써볼 예정이에요. 근데 이거 눈가에도 바르지 말라고 하는데 눈가에도 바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반쪽만 하니까 양이 진짜 충분한데요? 이거 엄청 좋아 보이죠? 지금 양이 충분하니까 목에도 발라줄게요. 목에도 이렇게 발라줬어요. 여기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피부가 더 매끈해져요. 짠! 이것만 해도 되게 좋죠?
이제 이거 다 발랐고 이제 이쪽도 인공눈물을 추가해서 발라줄게요. 뿌려주세요. 이렇게 이마에도 코에도 그리고 살짝 그래도 이렇게 한 번 더 이마에. 이제 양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반반씩 이렇게 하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양이 확실히 이쪽은 크림이 발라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촉촉해요. 일단 여기 다 발라줬어요. 이쪽도 이쪽은 아직도 이렇게 광이 살아있지 않아요? 이쪽도 이렇게 반반 바르는 방법을 보여드렸어요. 이쪽은 뷰티 디바이스를 이용하고 인공 눈물을 발라줬고요. 이쪽은 니들샷을 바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인공 눈물을 발라주세요. 이쪽이 좀 촉촉해 보이긴 하죠. 먼저 발라놨기 때문에 많이 흡수가 된 상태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멈추시면 안 되고 꼭 보습 크림이나 이렇게 막을 씌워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을 꼭 발라주셔야 돼요. 이 피부 안에 좋은 성분이 날아가지 않게 잘 닫아주셔야 돼요. 저는 히알루론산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왜? 제발 나와있어. 응? 이렇게 앰플을 꼭 발라주시고 목에도 꼭 발라주시고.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해보시면 좋겠어요. 꼭 수분크림, 이렇게 보습감이 많은 수분크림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완전히 수분만 있는 크림 말고 보습력이 있는 크림을 꼭 사용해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피부 안에 오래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마에도 듬뿍. 이 수분크림은 그렇게 무겁지 않고 산뜻해서 좋아요. 저한테 너무 잘 맞아요. 근데 이게 안 맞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기한테 맞는 제품을 일단 찾아주셔야 돼요. 저는 이거 2년 가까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여기 림프 마사지, 여기에 항상 노폐물 많이 쌓여있대요. 귀 있는데 여기를 마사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기를 이렇게 주물러주세요. 이렇게 주물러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다 순환이 돼요. 그리고 이 쇄골까지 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저녁 루틴이 끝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집에서 리쥬란 힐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가성비가 너무 좋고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디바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로 해보시고요. 그리고 니들 샷 이용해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피부가 확실히 탄력 있고 피부톤도 밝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